찬양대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 심령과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프랑스 작가 알퐁스 도데의 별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주인공은 스무 살의 청년 목동입니다. 그는 마을에서 멀리 떨어진 산에 있는 목장에서 홀로 양들을 돌보고 있는 목동입니다. 보름에 한 번씩 양식을 가져다 주는 사람들을 늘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이 전해주는 그 산 아래 마을에 대한 소식을 듣는 것이 너무나 큰 즐거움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일 궁금한 것은 주인집 딸 스테파네트 아가씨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그렇게 행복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목동이 은근히 그 아가씨를 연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양식을 가져다 주는 어느 주일날 오후가 되었습니다. 기다리는데 사람들이 오지 않습니다. 오후 세 시쯤 되자 노새의 방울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 누군가 양식을 가지고 올라오는구나. 나가보았더니 자기가 그렇게 사랑하는 아가씨가 친히 양식을 가지고 산 위 목장까지 올라온 것입니다. 너무나 신이 났습니다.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쁨도 잠시 아가씨는 양식을 놓고 곧 지체하지 않고 산을 내려갑니다. 저녁 노을을 바라보면서 아쉬움을 달래고 있는데 산에서 내려갔던 그 아가씨가 다시금 목장으로 올라오는 것입니다. 소나기로 물이 불어서 강을 건너다가 그만 물에 빠진 것입니다. 목동이 모닥불을 피웠습니다. 젖은 옷을 말립니다. 그리고 아가씨에게 우유와 치즈를 전달해 줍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자 잠자리를 마련해 줍니다. 깨끗한 집 위에 고운 모피를 깔아서 불편함 없이 잠을 잘 수 있도록 잠자리를 마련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목동은 밖에 나아가서 이렇게 있는데 잠을 이루지 못하는지 아가씨가 밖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목동 바로 옆에 앉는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 아름다운 별똥별이 한 줄기 광선처럼 그들 머리 위로 지나갑니다. 저게 뭐니? 천국으로 들어가는 영혼입니다. 어쩜 저렇게 아름다울 수 있을까? 너는 저 하늘에 있는 무수한 별들, 그 별의 이름을 알고 있니? 물론이지요. 목동은 신이 났습니다. 저 별의 이름은 무엇이고 전설은 이렇고, 또 저기 있는 저 별은 이름이 무엇이고 전설은 이렇고, 한참 신이 나서 그렇게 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한쪽 어깨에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고개를 돌려보니까 아가씨가 졸음에 겨워서 목동 어깨 위에다가 머리를 기대고 잠든 것입니다.
목동은 그 잠든 아가씨의 얼굴을 지켜보면서 꼬박 밤을 지새웠습니다. 가슴이 설레고 심장이 쿵쿵 뛰었지만 혹시라도 아가씨가 깰까봐 자세를 조금도 흐트리지 않고 그 밤을 꼬박 지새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의 추억이 있습니까? 목동과 같이 순수한 사랑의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는 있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사랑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그 사람을 위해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사랑 이야기입니다. 야곱이 라헬을 사랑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배경은 이렇습니다. 야곱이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장자권도 얻고 축복도 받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형이 분노합니다. 죽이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을 떠나 외삼촌이 있는 하란까지 도피를 갑니다. 그리고 도피하는 여정 중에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믿음의 체험을 합니다. 믿음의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란 땅에 도착했습니다. 하란 땅에 들어가서 우물 곁에 있는데 한 여성이 양들을 몰고 우물로 오고 있습니다. 그 여인이 라헬이라는 여인입니다. 첫눈에 반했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 여인과 결혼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한 여인 라헬을 사랑하는 야곱, 그 사랑을 이루기 위하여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하는 야곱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신앙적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 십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팔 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섬긴다는 이 표현은 그냥 섬기고 수고하고 봉사한다는 표현이 아니라 내가 종과 같이 전혀 보수를 받지 않고 이 집에서 종노릇 하겠다는 것입니다. 종처럼 낮아져서 섬기겠다는 것입니다. 헌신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려 칠 년을 섬기겠다고 이야기합니다. 당시에 아내를 얻고자 하는데 지참금이 없으면, 돈이 없으면 그 집에 삼 년이나 사 년 동안 머슴살이를 합니다. 그리고 아내를 얻는 풍속이 있었습니다. 가난한 젊은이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야곱이 라반에게, 라헬의 아버지 라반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칠 년을 종노릇 하겠습니다. 칠 년을 섬기겠습니다. 오늘 이 칠 년을 섬기겠다고 하는 이 야곱의 그 결단, 그 모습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하여 얻을 수 있는 메시지, 사랑하기에 수고하겠습니다. 사랑하면 수고할 수 있다고, 사랑하면 섬길 수 있다고, 사랑하면 얼마든지 내가 낮아질 수 있다고, 이것이 오늘 야곱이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야곱의 삶을 우리가 이렇게 지켜볼 때 야곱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야곱은 속이는 사람입니다. 거짓을 꾸미는 사람입니다. 빼앗는 사람입니다. 높아지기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랑을 만나니까, 사랑이 들어오니까 그 사랑 때문에 자기가 종처럼 낮아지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년을 섬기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칠 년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성경에 나오는 칠이라는 숫자가 완전수라고 하는데 내가 온전히 헌신하겠다는 것입니다. 온전히 수고하고 섬기겠다는 것입니다. 낮아져서 그 라반 주인이 전혀 부인하지 못할 정도로, 거역하지 못할 정도로 내가 최선을 다하여 낮아져 섬기겠다고 하는 이 야곱의 결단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사랑을 만난 것입니다. 사랑 때문에 낮아지고 사랑 때문에 봉사하고 사랑 때문에 헌신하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랑을 만나면 달라집니다. 사랑을 위하여 내가 기꺼이 수고하는 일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집착이라는 것이 있고 사랑의 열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랑의 집착이라는 것은 소유 중심입니다. 저 원하는 것 내 손에 들어오기만 하면 됩니다. 외형적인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갖고 싶은 것, 그것을 위하여 집착하며 언젠간 내 주머니에 들어오면 됩니다. 조건에 따라서 그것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붙들고 있는 것, 이것이 사랑의 집착이라면 사랑의 열정은 나 중심적인 것이 아니라 그대 중심적인 것입니다. 상대 중심적인 것입니다. 인격적인 것입니다. 그대를 위하는 길이고 그대를 세우는 일이라면 내가 기꺼이 낮아지고 헌신하고 수고하겠다. 오늘 야곱이 진짜 사랑을 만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의 심령 가운데 그 사랑을 부어주셨습니다. 라헬을 만나면서 사랑이 무엇인지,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은 얼마나 낮아질 수 있는 것인지, 기꺼이 수고하며 헌신하며 칠 년을 섬길 수 있다는 그 야곱의 마음. 어, 오래전 베스트셀러인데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은 루게릭병을 앓고 있는 노교수 모리라는 교수와 그의 제자 미치가 열네 번 만나서 대화를 나누는 그 이야기를 편집한 책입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만나서 인생이 무엇인지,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주고받는 이 모리 교수가 자기의 인생의 마지막을 가장 소중한 것들 이렇게 모아서 제자에게 가르쳐주는 내용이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이라는 책입니다. 그 책에서 중심은 이것입니다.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 놓치지 말아라. 가장 소중한 것 가볍게 여기지 말아라. 그런데 첫 번째 만남, 첫 번째 화요일에 만나 나눈 주제가 사랑이라는 주제입니다. 모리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과 사랑을 받아들이는 법을 제대로 배워라.
사랑을 나누어 주어야 돼. 베풀어 주어야 돼. 흘려보내야 돼. 또한 사랑을 잘 받아들여야 돼. 사랑을 잘 받아들여야 사랑의 변화가 일어나고 능력이 나타나고 잘 나누어 줄 수 있어. 사람들은 종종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받아들이라고? 그러면 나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 가치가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사랑을 받아들이려고 한다는 것은 곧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드러내는 것인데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고 기꺼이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자격이 있다 없다? 아니, 나는 부족하지만 사랑을 베풀어 달라고 그런 마음으로, 낮은 마음으로 사랑을 소중히 여기라. 왜냐하면 사랑이 인생 안에 들어오면 그 사랑이 너를 변화시키고 그 사랑이 모든 것을 감당케 하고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사랑 빼면 무엇이 남을까? 인생에서 사랑이 빠져나가면 내 인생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의 마음 가운데 믿음과 사랑을 심어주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의 열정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의 수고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구약의 예언자를 통하여 말씀을 주셨습니다. 복음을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돌아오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열정과 수고입니다. 그 사랑을 믿고 받아들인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나와 만나게 하신 사람들 내가 품고 용서하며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이 처음에는 에로스 사랑으로, 오늘 야곱이 한 여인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 여인의 모습에 반하여 사랑이 시작되었을지 모르지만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 길이를 깨달으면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변화되고 승화되는, 아가페의 사랑으로 세워지는 그런 사랑, 그 사랑을 오늘 야곱이 만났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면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면 수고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면 그 모든 일 내가 감당하면서 낮아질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왜 우리의 삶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까? 왜 우리의 삶에 이렇게 계속해서 무거운 짐이 계속 쌓일까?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수고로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비결이 어디에 있는가 하면 내 안의 사랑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참된 사랑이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다면 여러분 야곱처럼 기꺼이 칠 년 동안 내가 이 집에 머슴살이 하면서라도 내가 섬기겠습니다. 이러한 사랑의 은혜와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식으면 지겹습니다. 사랑이 식으면 감당하지 못합니다. 사랑이 식으면 내게 주신 은혜도 잊어버리게 된다는 것. 그래서 오늘 사랑하면 섬길 수 있다는 것을 야곱을 통하여 배우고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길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십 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아멘. 여기 보시면 야곱이 라헬을 사랑합니다. 칠 년을 섬깁니다. 그런데 끝부분을 보십시오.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여러분, 칠 년이라는 시간은 이거는 모두에게 동일한 시간의 길이입니다. 근데 야곱이 사랑 때문에 그 칠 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짧았다는 거예요. 빨랐다는 거예요. 칠 년이라는 시간이 매일매일 섬기고 수고하는 시간인데 힘든 나날이었는데 그날이 행복했다는 거예요. 왜? 사랑으로 섬겼기 때문에. 그래서 그날이 행복했고 그날이 기뻤고 그날이 감사했다. 오늘 이 야곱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가 붙들어야 할 메시지가 있습니다. 라헬을 향한 야곱의 사랑을 보면서 사랑하면 행복합니다. 사랑하기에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의 표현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으로 섬기는 것 가운데 나올 수 있는 진정한 고백입니다. 사랑 때문에 행복합니다. 사랑 때문에 감사합니다. 사랑 때문에 기뻐합니다. 사랑한다면 내게 주어진 모든 일들을 즐겁게 쉽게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에는 엄청난 에너지가 있습니다. 사랑 받아보십시오. 사랑을 받으면 밥을 안 먹어도 막 힘이 생깁니다. 진정한 사랑을 받으면 내 안에 엄청난 에너지가 폭발하듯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거보다 더 놀라운 신비는 뭔지 아세요? 사랑받아서 에너지를 얻고 힘써 주의 일을 감당하지만 또 한편으로 내가 진정으로 사랑을 쏟아부으면, 사랑하면 다 쏟아부어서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더 놀라운 사랑의 에너지로 충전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면 할수록 내게 차오르는 그 엄청난 힘, 영적인 에너지가 차고도 넘친다. 오늘 그것을 야곱은 경험했습니다. 사랑하며 섬기는데 지칠 법도 한데 지치지 않았다. 칠 년 동안 며칠같이 그렇게 빨리 지나갔다. 날마다 날마다 행복한 시간이었다.
사랑은 시간을 초월하는 것, 내게 있는 무거운 짐, 그 무게를 초월하는 것. 사랑은 다른 사람이 볼 때에는 참 힘들겠다, 어렵겠다, 무겁겠다 할지 모르지만 사랑하는 그 사람에게는 그 모든 무거운 짐들이 가벼운 날개처럼 기쁨이 된다는 것, 이것을 야곱을 통하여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오래전 미국의 의학자들과 심리학자들이 한 가지 의미 있는 실험을 했습니다. 오천 명을 대상으로 사랑의 길이는 얼마나 될까? 어떤 사람을 만났어요. 그 사랑의 감정이 일어났어요. 그 사랑의 감정이 과연 얼마 동안 지속될까? 결론은 길어야 일 년 육 개월, 십팔 개월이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조금 더 더 길게 보아도 삼 년은 넘지 않는다. 이게 사랑의 길이라는 거예요. 근거가 있습니다. 우리 뇌에서 옥시토신이나 도파민 같은 호르몬이 나오는데 사랑의 호르몬이 나올 때만이 그 사랑이 계속해서 불타오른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의 호르몬이 한 일 년 육 개월이면 마르게 된다는 거예요. 말라서 같이 있어도 별로 이렇게 가슴 뛰지 않고 사랑의 감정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게 과학자들이, 심리학자들이 내놓은 결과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길이는 인간적인 감정이나 인간적인 호르몬으로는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근데 오늘 야곱이 사랑할 때 무려 칠 년 동안 매일매일 행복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인간적인 감정에서 일어난 에로스의 사랑으로 오늘 야곱, 야곱을 바라볼 수만은 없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무엇인가 야곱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이 부어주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광야에서 만났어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에게 복을 약속하신 하나님, 땅을 약속하셨고 자녀들을 약속하셨고 복의 근원되게 약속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 일어날 때에 그 사랑은 끊임없이 매일매일 지속되는 행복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야곱을 통하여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육체적인 사랑의 한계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려고 해도 어느 시간이 지나면 그냥 무덤덤해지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아내를 바라볼 때, 남편을 바라볼 때, 사랑하는 이웃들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그 사랑이 계속해서 끓어오르지 않는, 어느 시점에서는 식어가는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어떻게 하시라고요? 다시금 원점으로 돌아오시는 거예요. 다시금 첫 출발, 사랑의 출발점으로 돌아오시는 거예요. 이것이 야곱에게만 주신 사랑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입니다. 그 사랑만 받으면 오늘 다시금 삼 년이 지나고 칠 년이 지나도 다시금 새롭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출발하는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하나님이 야곱에게 은혜를 부으셨어요. 그리고 라헬을 바라보면서 칠 년 동안 며칠같이 여겼다, 매일매일 행복했다.
이 사랑이 그냥 한 여인을 향한 사랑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가운데 이루어져가는 사랑으로 변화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의 사랑의 역사를 체험하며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현실을 바라보면 여전히 어려워요. 어두워요. 무거운 짐도 있어요. 아픔도 있어요. 그런데 그 어려운 현실 속에서 사랑만 있다면 내 앞에 있는 많은 문제들 여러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사랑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좋은 여건이 우리 안에 펼쳐진다 할지라도 여러분 행복할 수 없습니다. 감사할 수 없습니다. 기뻐할 수 없습니다. 야곱이 매일매일 주의 사랑 안에서 라헬을 바라보면서 기다리고 꿈꾸고 준비하면서 매일 행복한 삶을 보냈던 것처럼 그런 행복의 여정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계속 이어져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이십일 절 말씀 보실까요? 제가 봉독합니다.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칠 년을 며칠같이 섬겼어요. 기쁨으로 섬겼습니다. 감사하며 행복하게 섬겼어요. 이제 약속대로 외삼촌 저에게 라헬을 주세요. 그래서 라헬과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결혼한 다음날 눈을 떠보니 자기 옆에 라헬이 누워 있어야 되는데 언니 레아가 누워 있는 거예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속은 것입니다. 삼촌에게 속았고 레아에게 속았어요. 자기는 지금까지 속이면서 살아왔습니다. 얻고 싶은 것 빼앗다시피 거짓을, 거짓을 동원해서라도 빼앗아오며 속이는 인생을 살았는데 지금 철저히 속임을 당했어요. 성경 말씀에 보시면 이십오 절에 야곱이 라반에게 항의하듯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습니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겼는데 나를 속이시면 어찌합니까? 원한, 원망 섞인 그런 말로다가 항의를 했습니다. 그때 외삼촌이 이런 이야기를 하죠. 우리 지방에서는 언니를 제켜놓고 동생 먼저 결혼하는 법이 없다? 그러니 언니 레아도 내 아내로 삼고 라헬도, 내가 사랑하는 라헬도 아내로 삼아라. 주겠다는 거예요. 단 조건, 앞으로 칠 년 더 내게 종살이 하라는 거예요. 나를 섬기라는 거예요. 이 제안에 대하여 야곱이 어떻게 결단합니까? 삼십 절 말씀 보십시오. 삼십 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다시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달라진 것은 이것뿐입니다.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처음 칠 년은 라헬을 아내로 삼는 꿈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섬겼다면 이제는 라헬을 얻었어요. 레아도 아내로 삼고 라헬도 아내로 삼고 라헬과 함께 칠 년이라는 시간을 수고하며 섬겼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메시지가 있어요. 사랑하면 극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기에 내가 능히 극복하겠습니다. 감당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품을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야곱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심지어 모순된 일도, 불합리한 일도, 억울한 일도, 화나는 일도, 정말 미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다 뛰어넘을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 이것이 오늘 야곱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랑입니다. 라헬을 사랑하기 때문에 모든 것 다 감수합니다. 희생합니다. 받아들입니다. 극복합니다. 이 사랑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다시 한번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우리가 사순절기에 주님을 묵상합니다. 십자가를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님을 묵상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그 십자가는 죄인들만 지는 형틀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죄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끔찍한 그 십자가 처형을 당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본인이 모든 죄값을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자유케 하신 사랑의 큰 사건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주님이 나를 위하여 얼마나 큰 고통을 감당하셨는지, 수치와 모욕을 받으셨는지 그것을 바라보면서 느끼고 그 큰 사랑 안에 다시 한번 우리가 믿음 안에 세워져야 하는 것이 십자가의 은혜요 복음이요 사랑입니다. 성도는 세상을 바라보고 나 자신만 바라보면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시험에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큰 사랑만 다시 한번 붙잡을 수만 있다면 그 사랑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 이것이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왜 우리 인생 안에, 왜 우리 가정과 교회와 일터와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다툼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는가? 원인은 어디에 있습니까? 딱 하나에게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이 식었기 때문이다. 사랑이 없어졌기 때문이다. 사랑만 있다면 극복할 수 있는데, 사랑만 있다면 수용할 수 있는데, 사랑만 있다면 감당할 수 있는데 그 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허우적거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여러분 다시 한번 본문 속으로 여러분이 들어가 보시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들어가서 야곱으로 한번 서보시면 좋겠어요. 야곱처럼 서보시면 여러분, 야곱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사랑할 수 있는 대상을 주셨어요. 라헬을 주셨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들어가 보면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라헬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라헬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도록 사랑의 대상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대상 놓치지 마세요. 내가 사랑해야 할 대상이다. 내가 품어야 할 대상이다. 내가 그 사랑 때문에 낮아져야 할 믿음의 대상이다. 분명히 우리에게 야곱에게 라헬을 주신 것처럼 사랑의 대상을 주셨어요. 그 대상 다시 한번 주목하시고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또 하나, 여러분 라헬 입장으로 들어가 보세요. 칠 년, 칠 년, 십사 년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헌신하고 수고한 야곱을 바라보십시오. 그 큰 사랑을 우리가 받았어요. 기도도 받았어요. 사랑도 받았어요. 나 때문에 그렇게 낮아지고 헌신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분들의 사랑 잃어버리지 마세요. 잊어버리지 마세요. 내가 그 큰 사랑을 받았어요. 누구에게 더 큰 사랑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어요. 나 대신 죽기까지 순종하셨던 그분의 사랑을 이미 우리가 받았어요. 그 사랑 받았음을 다시 한번 확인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고난 가운데서도 분명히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십일 세기 영국 코벤트리 지방에 리어 프릭이라는 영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는 고다이바라는 부인입니다. 아내는 믿음이 있는 신실한 크리스찬인데 남편은 믿음이 없어요. 영주입니다. 이 부인 고다이바, 고다이바라는 이 부인은 남편도 사랑하고 가정도 사랑하고 자녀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들과 백성들을 참 사랑하는 부인입니다. 백성들의 삶을 보는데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왜 이렇게 힘들게 살까? 왜 이렇게 고통 가운데 살까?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무거운 세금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주인 남편에게 부탁을 합니다. 여보, 우리 백성들 세금 감면해 주면 어때요? 보니까 세금 때문에 너무 힘든 시간을 살아가는데 세금을 좀 감면해 주면 좋겠어요. 이 욕심 많은 영주가 거절합니다. 그럴 수 없다고. 당연히 그 정도는 감당해야 된다고. 그런데도 시도 때도 없이 계속 남편에게 조르다시피 계속 간청을 합니다. 그렇게 간청하니까 남편이 귀찮아요. 그래서 아내가 더 이상 나에게 백성들 세금 감면해 주면 좋겠다는 그런 제안하지 못하도록 조건을 하나 걸어요. 만약 당신이 내 조건 들어주면 내가 백성들 세금 감면해 주지. 아, 조건이 뭐냐고. 내가, 내가 하겠다고. 그랬더니 남편, 내, 남편이 내세운 조건은 당신이 옷을 입지 않고 알몸으로 말을 타고 이 동네 한 바퀴, 마을을 한 바퀴 이렇게 돌아오면 내가 백성들 세금을 감면해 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이건 참 수치스러운 일이거든요. 모욕을 당하는 일이거든요. 남편은 생각했습니다. 이건 당연히 아내가 받아들일 수 없을 것이다. 근데 아내가 그날 생각합니다. 백성의 고통을 덜어줄 수만 있다면 내가 그 수치를 당하지 뭐, 내가 그 모욕을 당하지 뭐, 내가 한번 이렇게 희생하면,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희생하면 백성들이 그 고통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다는데. 그리고 그 다음 날 아침 말을 한 마리 준비시킵니다. 그리고 다 다른 사람들, 시녀들 제켜놓고 알몸으로 그 말을 타고 마을을 이렇게 돌기 시작합니다. 그 소문이 마을 사람들에게 다 퍼졌어요. 자기들을 사랑해서 자기들을 위하여 희생하는 그 고다이바 부인, 우리가 볼 수 있느냐? 볼 수 없다. 창문을 다 닫았어요. 커튼을 다 쳤어요. 그리고 마을 사람 그 누구도 그 부인 마을을 도는 동안 한 사람도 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약속대로 그 남편 영주가 세금을 감면해주고 고통을 풀어주었다. 천년이 지났는데 지금도 영국 코벤트리 그 대성당 앞 광장에 말을 탄 그 고다이바 그 부인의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천년이 지났지만 백성을 사랑하고 그렇게 희생했던 그 여인의 그 정신, 우리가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누군지 아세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군지 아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항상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랑이 살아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랑이 식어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오늘 라헬을 향한 야곱의 그 뜨거운 사랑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 주님을 향한 우리들의 그 뜨거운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만이, 그 생명의 사랑만이 우리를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게 하고 그리고 기쁘게 할 수 있고 낮아질 수 있게 한다는 것, 이건 놓치지 않고 그 사랑으로 오늘도 한 주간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